결국은 뭐 이재명도 사실은 뭐 5개 재판 받다가 지금 대통령도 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뭐 큰 뭐 이렇게 의기소침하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어제 내가 그랬어. 대통령이 되긴 될 모양이다.
그런데 이제 그 핍박을 누군가 또 해준다?
그것도 여당이?
그러면 이제 소수 야당 대표 입장에서는 그것만큼 환영할 일이 없죠.
정청래, 박찬대 지금 민주당 당대표 후보로 출마한 두 분 모두 이준석 체포동의안 국회로 오면은 전광석화처럼 처리하겠다 <laughs> 그랬거든요.
네.
이제 거기다 이준석 의원이 이제 대선 TV 토론 때 바로 아까 장최고가 얘기하신 바로 그 발언 때문에 제명 청원도 60만을 넘었습니다. 이 정치적으로 상당한 위기라고 봐야겠죠?
근데 저는 정치적으로 일생일대의 기회가 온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laughs>
만약에 민주당이 지금 윤리특위가 6대6 동수 구성돼서 실제 제명안이 본회의로 올라올 가능성은
네. 네.
네.
낮습니다만 이준석 대표를 제명하겠다고 덤벼주면 대선 때 기대했던 것만큼은 사실 냉정하게 득표를 많이 하지
네.
그렇죠.
못했어요.
두 자릿수가
네.
이준석
끌어봤으니까.
네.
대표가.
네.
네.
완전 다시 살아나는 기회를 잡는 거죠.
오히려.
네. 그 제명안의 이유가 뭡니까? 다소 과한 발언을 방송에서 꺼냈다는 거지만 그 발언의 원 저작자는 이재명 대통령 아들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그걸 방송에서 전한 사람을 제명시키겠다? 그러면 이게 누가 봐도 정치적 핍박 보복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준석은 국민의힘에서 윤리위 징계를 받고 약간 핍박당하는 것 같은 서사 때문에 큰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핍박을 누군가 또 해준다?
그것도 여당이?
그러면 이제 소수 야당 대표 입장에서는 그것만큼 환영할 일이 없죠. 예를 들면 뭐 부정부패 연루나 이런 걸로 제명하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이준석 대표가 이제 정치적으로 또 좀 싸워야 되는데 좀 납작 엎드려 있다고 했거든요. 정말 엎드려 있는 건가요, 지금?
엎드려 있을 성격이 아니잖아요.
네.
예, 뭔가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뭐 하기 위해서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되고, 윤석열 정권 때 뻑하면 이제 그 문재인 정부 탓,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격, 그 두 가지로 계속 버텨왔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지금 그 제가 보건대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권도 윤석열 정권을 지금 점점 닮아가고 있다.
<laughs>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게 흥하는 길이냐?
예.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난 정권 때 경험했잖아요.
예. 예.
예. 그렇다 그러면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려면 이렇게 가는 게 맞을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이준석 대표 탈탈 털어, 또 뭐 의원직 제명, 예, 뭐 그다음에 뭐 체포, 처벌 다 하세요. 그러면 이준석 대표는 더 크는 거죠, 사실은. 예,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그 힘이 뭡니까, 결국은. 윤석열 정권 때 계속 수사하고 재판하고 압박하고 정치 탄압하고 그 결과 지금 대통령이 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예. 이준석 그 대표 입장에서는 대환영이죠, 사실은. 지금 상황은. 별로 나쁠 거 없다. 그리고 좀 민주당도 잘 생각을 해야 될 거다, 이거를. 예, 뭐 윤석열 정권 닮아가서 과연 끝이 좋겠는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체포동의안이 넘어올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은 그 강혜경이가 그 사람이 얘기를 한 걸 들어보세요. 강혜경이 했던 얘기가 수사의 단초가 됐던 게 뭐냐면 김영선 의원의 공천은 공관위원장이었던 윤상현 의원의 결정이라고 생각한다.
음.
이 사람도 누구라고 합니까? 윤상현이 결정한 거다라고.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했다도 아니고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예.
자기 주관적 의견이에요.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도 관여했다고 여겼다.
아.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의 주관적인 느낌을 얘기한 거죠. 무슨 객관적인 물증이 있는 건 아니고 그렇게 말하는 강혜경의 말을 들어도 사실은 누굽니까?
예.
그 이준석이 아니라 누구예요? 윤상현이라는 얘기죠.
예.
그것도 윤상현도 그것도 강한 증거가 있다라기보다도 라고 생각했다, 뭐 여겼다 이 정도라는 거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거기까지 가기 힘든데 얘네들은 벌써 이제 뭐랄까 신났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사실은 민주당을 갖다가 정말 맛깔나게 때리는 사람들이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국힘에는 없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힘에 누가 있었습니까? 한동훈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바깥에서 누가 한 거예요? 이준석 좀 했단 말이죠.
예.
이게 기소하기 힘들 것 같아요. 기소하기 힘들 것 같고 그다음에 기소가 된다 한들 넘어가서 유죄 받기 좀 힘들 것 같고 지금 훨씬 더 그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공관위원장이 윤상현 의원이 윤상현 의원 잡는 것도 좀 쉽지가 않아요.
예. 아.
윤상현이 뭐라 했습니까? 아, 대통령한테 전화 받았다. 깠어요, 이번에.
예.
인정했습니다. 근데 뭐라 그러냐. 내가 받았지만 공천 주는 거 이건 나 혼자 결정하는 일이 아니다.
공관위에 전달하지 않았다. 네.
공관위원회 이 합의해서 결정한 거다. 딱 얘기해보면 사실은 없어 힘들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공관위원들이 막 점수를 매겼어. 그래서 김영선이 낮은 점수가 나왔고, 그다음에 그 상대 후보가 높은 점수가 나왔는데 이걸 점수를 조작을 해가지고 얘를 올려줬다. 이러면 이제 혐의가 더 되는데 그런 이게 좀 그렇게 이루어진 건 아니거든요.
아. 예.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일단은 그게 법리적으로 성립하기 힘든 데가 있고, 그다음에 이준석하고 윤하고 윤석열, 김건희 있잖아요.
이준석, 네. 예.
사이가 나빴어요. 그러니까 공천 얘기하거나 그럴 사이가 아니었거든요.
아.
내가 기억을 해요.
예, 그렇죠.
그때도 계속 못 잡아먹어서 난리였거든요. 그러니까 김건희가 그쪽 그 이준석을 엄청 싫어했거든요.
예.
그때 내가 그때 기억나는 게 뭐냐면 당신들이 좋아하건 싫어하건 간에 대선은 그냥 갈 수밖에 없는 거다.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다. 라고 하니까 대선 끝난 다음에 바로 쳐버렸잖아요.
네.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공천 얘기가 또 내밀하게 주고받거나 이렇게 같이 움직일 수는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때 이미 이준석은 따로 놀고 있었고 당대표 그냥 허수아비처럼 세워놓고 모든 것들은 친윤하고 윤석열, 김건희하고 친윤들이 다 하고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라고 하기 때문에 참 성립하기는 힘든 겁니다. 네.
네.
그 특검에서는 이번 영장에 이준석 대표를 피의자로 표현을 했는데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는 건가요?
네. 그 피의자라고 표현한 게 여러 가지 혐의 중에요.
예.
딱 하나입니다.
예, 예.
그 하나도 그냥 그 2022년도에 김영선 그 의원에 대한 공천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위력에 의해서 업무방해를 했다.
예. 예. 예, 예. 예. 아, 불공정하게 공천을 했다.
업무방해. 네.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불공정한지 만지 이거는 이제 불공정성 문제이고 사실 이제 형사적으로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 문제는 완전히 별개 문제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불공정하다고 해서 처벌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문제는 저는 그게 불공정한지는 모르고 정확히 그러니까 정확한 거는 어쨌든 거기에서 위력에 의한 그 저기 뭐 업무방해 여기에 피해자로 적시된 게 국민의힘이거든요.
예, 예. 업무방해. 예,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국민의힘은 비법인 사단으로 법인이기 때문에 법인에 대해서 위력을 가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럼 그 법인의 대표자가 그 위력의 대상이 되는 건데, 그럼 결국은 위력의 대상인 위력의 피해자 또는 협박의 피해자가 결국은 이 사건을 같이 공모했다 이렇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업무를 방해해야 업무 방해가 되는데 이준석 대표가 그 당시 국민의힘 대표였으니까 그건 자기 업무다.
네. 네.
그런 말씀이신가요?
근데 이제 대법원 판례상 자기 업무라고 보진 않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엄격히 분리하면 왜냐하면 법인하고 개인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인격은 다르기 때문에 자기 업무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타인의 업무라고 볼 수는 있지만 본질적으로 실질적인 자기 업무와 같기 때문에 위계나 위력이 안 된다는 대법원 판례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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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법리적인 설명은 청취자들이 들으시기에 이제 좀 복잡한데, 그러니까 그 만에 하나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면 이준석 의원의 경우에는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고 법원에 가서 심사를 받아볼 생각도 있으신가요?
네. 네. 어렵죠. 어려우시니까. 네. 네. 그거는 뭐 이재명 대표의 선택이기 때문에.
아, 이준석 대표, 예, 이준석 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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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건, 예, 그거의 판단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지만 일단 제 생각은 어쨌든 지금 말씀드린 그 피의 사실을 가지고 영장을 청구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또 그런 거를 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민주당이건 국힘이건 간에 뭐 이런 내용을 가지고 만약에 체포동의안이 가결된다, 올라오고 그거를 처리한다 그러면 국회 차원에서 향후에 이런 선례를 남기면 본인들에게 족쇄가 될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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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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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가능하고. 그러면 어쨌든 뭐 결국 소환을 한번 할 거 아니야 또. 특검 측에서 이제 기소 여부를 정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기소 여부는 어떻게 봐?
글쎄요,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나는 보여져요. 그러니까 정치적 의도가 깔려있다. 우선 시기상으로 전당대회 직후라는 것 때문에 우리 개혁신당한테는 굉장히 큰 상처일 수도 있고 완전히 길을 꺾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인데, 결국은 지금 국정운영을 하는데 외교 참사라고 해서 뭐 미국과의 관계도 잘 해결이 안 되고, 그다음에 무슨 뭐 갑질 의원들이 강선우뿐만이 아니고 막 나오고 있고, 이걸 좀 덮을 필요가 있을지 않겠나, 이른바 국면 전환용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민주당 내에 차기 후보군들이 눈에 잘 보이지도 않아요. 물론 집권 초기긴 하지만, 근데 보수 쪽으로 보면 젊은 지도자 중에 한 명의 뭔가 이대로 두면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목적으로 꺼낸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결국은 뭐 이재명도 사실은 뭐 5개 재판 받다가 지금 대통령도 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뭐 큰 뭐 이렇게 의기소침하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어제 내가 그랬어. 대통령이 되긴 될 모양이다. <laughs> 예, 그러니까 2022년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와 그다음에 2022년 6월 1일 지방선거 관련된 회의록 이런 거 다.
특정이 돼 있지.
그다음에 참고로 2024년 총선 그 관련 내용 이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렇지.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이분들이 완전히 헛발질 한 거지. 이 모든 회의록은 다 당에 있어.
그때 당시 국민의힘 당에.
예, 국민의힘 당에 있지. 당 대표를 했지만 그걸 가지고 나올 수도 없고 사본 아예 없고.
그렇지. 사본을 뭐하러 가지고 나오겠어.
예, 그걸 가지고 다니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준석을 욕보이기 위한, 망신 주기 위한 완전 쇼잉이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더군다나 전당대회 날 이재명 대통령이 화환을 딱 보냈더라고. 그 다음에 정무비서관이 왔어요. 축하한다고.
아니, 정무비서관이 올 정도고, 그다음에 보통 다 아시겠지만 국회의원이나 차관급 이상 고위공직자에 대해서 뭐 수사를 개시하거나 압수수색을 할 때는 대통령에 다 보고를 해요. 이미 알고 있었을 거로 보여져요. 다음 날. 아, 이렇게 두 가지 얼굴을 한꺼번에 보여줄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어제
개혁신당 쪽 반응을 좀 물어봤거든요.
네.
근데 좀 의외의 반응을 들은 게 내부 분위기는 오히려 잘 됐다, thank you다 이런 분위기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하는데 일단 내년 지방선거를 가장 중요하게 개혁신당 입장에서 보고 있거든요. 그 지방선거에서 어떤 결과를 내놓느냐가 이제 당의 존속이나 또 향후에 그 범야권의 통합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다 영향을 준다라고 보기 때문에 지방선거 이 성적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때까지 소위 말하는 이슈 파이팅을 해나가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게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음. 네. 어허.
대통령하고 대척점에 있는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핍박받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지면은 이준석 대표가 자연스럽게 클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특검 수사가 끝나고 나서 이 야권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을 정치인이다 이렇게 이제 개혁신당 내부에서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저런 수사들을 받게 될 텐데 국민의힘에서는 실제 뭐 이건 개혁신당의 입장입니다.
음. 음.
실제로 뭐 잡혀 들어가고 이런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준석 대표는 이게 이제 전제 자체는 뭐 걱정이 없다라는 전제인 거죠. 그러니까 이 수사가 진행이 되더라도 뭐 제가 없다라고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는 건데 어쨌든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특검 수사 끝나고 야권에서 보수 쪽에서 살아남을 유일한 정치인이 이준석 대표가 되기 때문에 그럼 향후의 행보가 훨씬 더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나쁠 게 없다라는 게 내부 분위기다.
네, 명태균 씨 관련된 논란들은 꾸준히 있어왔고 내부 구성원들한테 이준석 대표가 꾸준히 설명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네.
이게 문제가 없다라고.
음.
그래서 이제 내부적으로는 흔들리는 게 없다.
음흠.
이제 이게 지금 일단은 개혁신당의 분위기입니다.
이게 저희가 다 깐다니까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여쭤보는데 요즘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저요?
예.
저 요새 친윤 친준이라고 사람들이 부르던데.
친주는 뭐예요?
<laughs> 친이준석. <laughs> 정치권의 유일한 친윤과 친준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뭐 아니 뭐 그건 아니고요.
아, 왜요? 예. 예.
어쨌든 보수가 지리멸렬하니까 저는 이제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 나가 있지만 결국에는 또 정계 개편이 뭐 지방선거보다는 총선 전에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세대 교체가 화두일 텐데 또 그놈의 지긋지긋한 검사 정치 그 70년대에 태어나서 가발 쓰는 분으로 세대 교체를 할 것이냐 아니면 80년대생으로 좀 법조인 출신이 아니라 전 이제 진짜 법조인들 좀 지긋지긋하거든요.
음. 음. 네네. 음. 예, 예. 아직도 사이가 안 좋으신가 봐요, 그러면?
그 민주당이 법조인 출마 금지법 이런 거 만들었으면 좋겠어.
법조인들 이제 그만해라, 정치.
비법조인 80년대생 이준석 대표 중심으로 정석 대표 중심으로 정계 개편할 것이냐 그게 그냥 흐름이라고 봐요.
예. 네네네. 아, 그래요?
그 두 사람에 대한 호불호가 아니라 왜냐하면 그 세대 교체 정계 개편 말고는 다음 총선에 써먹을 카드가 없으니까.
예. 음.
그러면 저는 후자인 게 대한민국 보수를 위해서 훨씬 더
길다.
아.
낫다라고 보는 거죠.
말이 좀.